위기가정 긴급지원 제도 중 꽃밭정이 노인복지관이 주관하고 있는 행복더하기 지원사업이 있습니다. 오늘은 행복더하기 지원사업에 대해서 안강선 기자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꽃밭정이노인복지관 대표 사업인 행복더하기 지원사업은 지역 내 일상생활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 가정에 재정지원, 물품지원, 서비스 지원을 통해 당면한 위기 상황을 벗어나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위기지원 사업입니다. 행복더하기 지원 대상은 전주시 및 완주군에 거주하는 60세 이상 어르신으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 상황이 발생하였거나 경제적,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지원이 필요한 어르신입니다. 지지체계가 미비하여 경제적 위기에 처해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정부 지원 및 민간 지원 체계에서 배제되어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이 지원 대상입니다. 또한 지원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가 동반되는 개인이나 가정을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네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재정 지원은 긴급한 문제로 인해 주거, 생계비 지원이 필요한 경우 월세, 관리비, 공과금, 생계비, 손자녀 교육비로 최대 100만 원이 지원됩니다. 물품 지원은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여 일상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기 어려운 어르신을 대상으로 가전제품, 의료기기, 생필품 등을 현금 및 현물로 최대 30만 원 지원합니다. 치료비 지원은 중한 질병이나 부상으로 치료받지 못한 어르신에게 치료비, 진료비, 검사비, 비급여 항목을 최대 100만 원 지원합니다. 서비스 지원은 지원 대상 어르신에게 지역자원을 연계하여 위생건강관리, 일상생활 지원 및 사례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 및 복지기관 사례관리 담당자에게 신청 가능하며 준비 서류로는 주민등록 등본, 수급자 증명서, 과세 증명서 및 미납증명서, 진로 소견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꽃밭정이노인복지관 행복더하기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거나 꽃밭정이노인복지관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선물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행복더하기 기부 캠페인이 연중 진행되고 있는데요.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아래 보이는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월 발행되는 잡지 전주다움의 행복더하기 지원사업에 대한 사연과 모금 결과 및 지원 내용이 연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밭뉴스 안강선이었습니다.